스승이 말했다. 아들아, 잘 보아두라. 분노를 이겨내지 못한 자들의 혼이다. 잘 알아두도록 해라. 이 물밑에는 한숨을 쉬고 있는 자들이 있어. 수면에 거품이 있는 것이다. 어디를 보아도 보이지 않느냐. 진흙에 묻힌 자들의 넋들이다. 우리는 쓸쓸했다. 햇빛 비치는 즐겁고 아름다운 대기 속에 있어도 마음속엔 불만이 가득했지. 지금도 시커먼 수렁 속에서 우리는 우울하다. 이런 소리를 목구멍 언저리서 중얼거리고 있는 것은 저들은 똑똑히 입으로 말할 수 없기 때문이니라. 이렇듯 진흙을 삼키는 못속의 사람들에게서 눈을 돌리면서 우리는 더러운 늪가를 삥 돌아 물가에서 마른 둑에 이르는 데까지 걸어나가 마침내 어느 탑 밑에 이르렀다. 그 뒤를 계속해서 말하리라. 높은 탑 밑에 이르기 훨씬 전부터 우리들의 눈은 탑 꼭대기에 못 박혔다. 두 개의 조그만 불이 켜지는 것이 보이고 그것을 따라 다른 불 하나가 육안으로 알아보기 어려울 만큼 멀리서 신호하는 게 보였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모든 지혜의 바다인 스승에게 물었다. 이 불은 무엇을 뜻합니까? 저쪽 불은 무엇을 답하고 있죠? 이 불들은 누가 피웠는지요? 그러자 스승이 말했다. 늪의 수증기가 시야를 막지 않았던들 이 흐린 물결 위로 지금 무엇이 오고 있는지 너는 벌써 알 수 있었을 것이다. 힘껏 시위를 당겨서 쏜 화살이라도 이처럼 날쌔게 공중을 치달리지는 않았을 거야. 순식간에 조그만 배 한 척이 물을 건너 우리들 쪽으로 다가온다. 노젓는 사공은 한 사람이었는데 그자가 외쳤다. 이제 잡았다. 흉악한 망자놈을. 블레기아스, 블레기아스, 너 이번만은. 나의 스승이 말했다. 큰소리 쳐봤자 소용없다. 우리가 네 신세를 지는 것은 늪을 건널 동안뿐이야. 마치 대단한 속임수를 고지듣고 속았던 자가 뒷날까지 그걸 꽁하게 여기듯 블레기아스는 노염을 참느라 입술을 깨물었지. 길잡이는 배 안에 내려서서 나를 곁으로 인도했어. 내가 탔을 때 비로소 짐을 실은 배는 기우뚱했다. 스승과 내가 타자마자 고색 창연한 뱃머리는 어느 때보다 깊숙이 물을 가르며 나아갔다. 우리가 죽음의 늪을 건너가는 도중 눈앞에 진흙투성이 사나이 하나가 버티고 서서 외쳤다. 거기 시간도 되기 전에 온 놈이 누구야? 내가 그에게 대답했다. 오기는 왔으나 오래 있지는 않겠다. 그렇게 흉측한 꼴을 한 너야말로 누구냐?
그가 대답했다. 보다시피 나는 지금 울고 있는 자다. 그래서 내가 말했다. 울든 후회를 하든 너 같은 나쁜 자는 여기 남게 마련이지. 더러워지긴 했으나 네 얼굴은 낯이 익어. 그러자 그가 배전으로 두 손을 내밀었는데 스승은 재빨리 사내를 떠밀고 다른 개들과 함께 냉큼 저리로 꺼져! 하며 내 목에 팔을 감고 내 볼에 입맞추며 말했다. 악에 분노할 줄 아는 혼이여, 너를 잉태했던 분께 축복이 있으라. 저놈은 세상에 있을 때 거만한 사내였어. 기억에 남을 만한 선행은 아무것도 한 게 없었지. 그래서 저놈의 혼은 여기서 저렇게 미쳐 날뛰는 게다. 지금 임금이라 칭하며 큰소리치고 있는 자들 중에도 무서운 악평을 남기고 장래는 여기서 돼지처럼 진흙투성이가 될 자들이 많을 게야. 그래서 나는 말했다. 스승님, 이 숲에서 이 늪에서 나가기 전에 저놈이 저 더러운 늪 속에 빠지는 꼴을 꼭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자 스승이 나에게 말했다. 저쪽 언덕이 보이기 전에 너의 소망은 이루어지리라. 그런 소망이 이루어지는 건 좋은 일이야. 정말 그러고 얼마 안 되어 진흙투성이 사내들이 우르르 몰려들어 그를 갈기갈기 찢는 것이 보였는데 거기에 대해서 나는 지금도 신께 감사하고 찬미하고 있다. 모두들 외쳤다. 필리포 아르젠티. 그러자 그 미쳐 날뛰던 피렌체의 망자는 이를 갈며 제 몸을 물어뜯었다. 그래서 그 자리를 떠났으니 그에 대한 말은 하지 않으리라. 그때 아비규환이 귓전을 때리기에 나는 눈을 크게 뜨고 앞쪽을 응시했어. 그러자 훌륭하신 스승이 가르쳐 주었지. 아들아, 드디어 디테라는 마을 가까이 왔다. 죄가 무거운 사람들, 그 큰 무리가 살고 있는 곳이야. 나는 말했다. 스승님, 벌써 둥근 지붕의 회교 사원이 저 골짜기 속에 뚜렷이 보입니다. 마치 불길 속에서 꺼낸 것처럼 새빨가요. 스승이 말했다. 이 지옥의 밑바닥까지 보다시피 저 속에서 타오르고 있는 영원한 불이 사원을 빨갛게 비추고 있다. 드디어 우리는 깊은 골짜기 속으로 들어갔어. 골짜기가 이 버림받은 마을을 둘러쌌고 그 성벽은 쇠로 된 것 같았어. 꽤 오래저 나간 끝에 우리는 어느 기슭에 이르렀다. 거기서 사공이 무뚝뚝하게 소리쳤다. 내려라! 여기가 마을 입구다. 하늘에서 쫓겨나 비처럼 떨어뜨려진 천사가 천여 명이나 무니에 보였다. 그들은 저마다 환한 소리로 외쳤다. 누구냐? 죽지도 않은 주제에 죽은 자의 왕국을 활보하는 놈이.
그러자 총명한 스승은 눈짓을 하고 조용히 그들과 이야기를 하려고 했어. 그랬더니 악마들은 모멜의 빛을 다소 풀며 말했다. 오겠다면 너만 오너라. 저놈은 가도록 해라. 대담한 놈, 용케도 이 나라에 들어왔군. 네가 오던 광포한 그 길을 따라 혼자 돌아가라. 갈 수 있다면 말이다. 이 컴컴한 나라로 저놈을 안내한 너는 여기 남아야 돼. 독자들이여, 생각해 보시라. 저 저주스러운 말을 듣고 내가 기운을 잃지 않았겠는가를. 나는 이제 지상으로 살아 돌아갈 희망이 없어. 오, 길잡이신 스승이여, 스승께서는 7번 넘게 나에게 안전을 보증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난국에 직면했을 때 나를 구해줬죠. 버리지 마세요, 스승님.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만약 이 이상 앞으로 갈 수 없다면 곧 함께 오던 길로 되돌아가요. 그러자 거기까지 나를 인도한 스승이 말했다. 염려 마라. 우리들의 앞길은 그분 뜻이니 아무도 막지 못해. 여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어. 정신이 몹시 지친 것 같은데 희망은 반드시 있어. 기운을 내. 나는 너를 이 하계에 버려두진 않겠어. 그리고는 떠나갔다. 이렇게 해서 상냥한 아버지가 나를 두고 가버렸으므로 나는 의심에 사로잡혀 옳은지 그런지 마음이 어지러웠어. 스승이 그들에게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으나 스승은 거기서 그들과 길게 이야기하진 않았어. 악마들은 서로 앞을 다투어 마을 안으로 돌아갔지. 이 적들은 스승의 눈앞에서 거칠게 성문을 닫았다. 밖에 혼자 남겨진 스승은 발걸음도 더디게 나에게 되돌아왔어. 눈을 땅에 떨어뜨리고 미간엔 활기가 없이 한숨 지으며 스승은 탄식을 되풀이했다. 내가 비탄의 마을에 들어서는 것을 허락치 않다니. 그리고 나에게 말했다. 너는 내가 분노하더라도 당황해서는 안 돼. 설사 저 속에서 어떤 자가 방해를 할지라도 나는 반드시 이 시련을 이겨낼 거야. 그들의 이런 불선한 행동은 결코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야. 그들은 전에도 지옥의 바깥문에서 분수에 넘는 짓을 했다. 그러므로 바깥문은 지금도 빗장이 없고 열려진 채지. 그 문에는 너도 보았겠지만 죽음의 글이 새겨져 있어. 벌써 그 문을 지나 안내자도 없이 옥에서 옥으로 언덕길을 지나 내려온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분의 힘으로 이 마을의 문은 열릴 것이다. 하하하하. 감사합니다.